먹어봐도 돼요?
먹어봐. 어때?
뭔가 김치에다 물 담근 맛인데요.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지금 간이 딱딱 맞아가는데.
아, 맞아.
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안 마셨다 지금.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 형, 일본 일...
타코야 아니야. 갖다 놔. 갖다 놔. 아, 유다이, 아.
오래 끓여서, 야, 오래 끓여가지고. 모르겠. 예, 그치, 그치. 예, 그치, 그치.
마사야, 마사야, 김치찌개.
고마워. 아, 그렇지. 맛있어.
형, 형, 마사야 맛있대.
마사야 착하다 얘가.
준이, 준이, 준, 준.
야, 준이는 진짜 착해.
아, 형, 형, 준이 봐봐, 준이. 봤지, 봤지, 따봉.
마음이 좋아, 준. 네가 먹어봐.
맛있다니까?
え、駒がないけど。